안녕하십니까, 김경준입니다. 자연계에서는 태양과 가까울수록 에너지가 커지듯이 인간계에서는 권력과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힘이 커집니다. 조직 내의 힘은 곧 권력과의 거리이지만 너무 가까우면 타 죽고 너무 멀면 얼어 죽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까울수록 군주의 개인 성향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심기를 잘 살피고 굴신하는 아첨꾼들로 채워지기 쉬운 것이 현실입니다. 군주도 사람인 이상 듣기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또한 믿으려 하는 속성을 극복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반인이 주변의 찬사에 속아서 판단을 그르치는 것은 그 개인의 문제이지만 군주는 자신은 물론 공동체의 파멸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수많은 고전에서 아첨 때문에 몰락한 리더의 사례와 이에 대한 경계가 흘러넘치는 이유는 그만큼 대처하기도 어렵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주론에 나오는 참모들의 조언과 관련된 대목은 마키아벨리 자신이 외교관으로 국가정책의 참모 역할을 하면서 다양한 의사결정자와 그들의 참모진을 응대한 경험이 담겨져 있습니다. 군주도 전지전능하지 않은 인간이기에 주변의 조언을 들어서 부족함을 보완하고 자신을 되돌아보지 않으면 독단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구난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마키아벨리의 관점입니다. 역량 있고 믿을 수 있는 소수의 신하들에게 진실한 조언을 구하고 심사숙고하되 나머지 조언은 사실상 무시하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입에 발린 아첨과 현명한 조언을 분명히 구분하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마키아벨리는 올바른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적시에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실제로 의사결정자의 입장이 되면 판단을 위해 많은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식견의 바탕을 두면서 객관적이고 믿을 만한 조언자를 구하기는 매우 어려운 것도 현실입니다. 많은 경우 조언의 형태로 자신의 이해관계를 관찰하는 것이 대부분이고 사실관계를 왜곡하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따라서 역량 있고 충직하면서 객관적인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조언자를 두는 것은 성패가 걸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마키아벨리는 실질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역사상 전설의 요순시대 이후 최고의 태평성대로 일컬어지는 당나라 태종의 치세에는 현명한 조언자 위징이 있었습니다. 당 태종 이세민은 고구려를 침공했다가 처참한 패배를 당하였지만 중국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군주로 평가될 만큼 안팎으로 훌륭한 정치를 펼쳤습니다. 당 태종은 무엇보다도 역사가 주는 교훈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가 단 이 대 만에 멸망한 것을 남의 나라 이야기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타고난 무인이었지만 책을 멀리하지 않았습니다. 왕권이 안정된 후에는 자신을 반대한 공신들도 존중했고 문벌보다는 실력의 방점을 두고 인재를 발굴하여 중책을 맡기곤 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핵심에 위징이 있었습니다. 위징은 원래 당태종의 형인 이건성의 핵심 참모였는데요. 이건성의 편에 서서 당태종을 제거할 방책을 제시한 사람이 바로 위징이었습니다. 당태종은 그러나 사적인 감정보다 위징이 가진 명확한 비전과 냉정한 판단력을 높이 평가하고 죄수 신분으로 전락한 위징을 발탁해서 신하로서는 최고의 지위인 시중으로까지 임명하였습니다. 당태종은 자칫 독재로 치달을 수 있는 황제의 권력에 제동을 걸 수 있는 역할을 위징에게 부여했습니다. 위징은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는 십칠 년간 무려 삼백 차례에 걸쳐 당태종의 정책을 비판하고 나섭니다. 집권 십삼 년 되던 해에는 아예 당태종은 결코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할 것이라는 극단적인 가능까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교만, 사치, 방자, 독선 등의 불경한 용어가 거침없이 사용되었습니다. 위징도 대단했지만 사실 당태종은 더 대단하였습니다. 끓어오르는 화를 참지 못한 적도 많았지만 이내 자신의 잘못을 수긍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위징이 죽은 후 그를 추모하며 남긴 당태종의 말이 후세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구리로 거울을 만들어 의관을 단정히 할 수 있고 과거 역사를 거울로 하여 천하의 흥망과 왕조 교체의 원인을 알 수 있으며 사람을 거울로 삼아 자기의 장단점을 분명히 한다. 나는 세 종류 거울로 허물 범하기를 방지했으나 지금 위징이 세상을 떠났으니 거울 하나를 잃은 것이다.
많이 듣고 적게 이야기해야 한다고 흔히 이야기하지만 모든 조언이 모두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열린 자세로 많은 이야기를 들으려는 노력은 하되 가치 있는 조언과 가치 없는 조언은 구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마키아벨리가 무분별한 조언의 홍수에 묻히지 말고 현명한 자로 하여금 조언할 수 있게 하고 경청하라고 지적한 것은 현실에 대한 깊은 통찰력의 바탕을 둔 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을에서 유부녀가 바람났을 때 모두가 아는데 단 한 사람만 모르고 있다. 그 사람은 남편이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일종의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리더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가 정작 중요한 정보에서는 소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위가 높을수록 생생한 정보에서는 멀어지는 역설이 생겨납니다. 리더는 물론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이 없으면 문제가 없는 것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현명한 리더는 조직 내부의 여론과 평가를 있는 그대로 전해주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를 두고 활용합니다. 비록 자신을 향한 비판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많을지라도 조언을 통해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균형을 잡습니다. 반면 실패한 리더는 자화자찬이나 아첨에 둘러싸여 독선과 아집에 빠지곤 합니다. 조언은 양이 아니라 질이 중요하기에 진지한 태도로 정확한 조언을 해주는 참모가 핵심입니다. 플라톤은 적재적소가 정의라고 말했고 삼봉 정도전은 정치의 아름다움은 사람을 쓰는 데 있다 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